클린스만 감독이 어떻게 되었든 이제 손흥민 선수는 국가대표팀에서 뛰고 싶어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얘기가 나오면서 출전을 당연하게 여기는 모습을 보이자 토트넘 팬들은 몇몇 우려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손흥민을 계속 출전시키면서 팬들은 이에 대한 우려를 품고 있습니다. 또한 손흥민이 국가대표팀 활동 때문에 미디어 활동을 더 많이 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러한 상황에서도 출전을 우선시하겠다는 클린스만 감독의 의지가 팬들에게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손흥민이 부상에서 회복한 상황에서 그의 몸 상태와 업무량을 적절히 관리하지 못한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팬들은 선수 관리에 대한 접근 방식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며 손흥민을 휴식시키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논란 속에서 클린스만 감독이 손흥민을 국가대표팀에서 출전시키는 방식과 손흥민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에 대한 논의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시안 게임과 다가오는 국가대표팀 대회로 인해 상황은 더욱 복잡해지고 있으며 팬들은 선수 활용에 대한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을 바라고 있습니다.